계명 안에 더 떠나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슨 말씀을 해서 실수해가지고 아 이렇게 보니까 내가 이거 잘못했구나 그래서 말을 바꾸고 그런 적이 있지를 않아요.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 딱 한번 창조를 해놓으시고 계명 한번 딱 줬어요. 너희들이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그 계명 하나님이 바꾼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어기고 나니까 또 계명을 또 주시는 거예요. 네가 지금 깨닫고 다시 돌아와서 이 계명에 들어와라. 살려면 돌아와라. 그래서 구약성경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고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에게는 요 신명기 28장에 보면 저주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세상 그 환난이나 재앙이나 이런 것들이 성경에 나오는 이런 재앙들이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계명을 주고 하나님의 법도를 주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준 믿는 자들에게 하는 얘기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는 얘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 구약시대 때도 성경 말씀을 계명을 잘 지키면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하지만은 계명을 거역하고 어기는 자에게는 되는 일이 없다고 하셨어요. 재앙이 그치질 않는 거예요. 신약시대 때도 예수님께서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케 하러 왔다. 어떤 사람이 어떤 율법사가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습니까? 하니까 계명을 지켜라 그랬어요. 계명. 예수님이 계명 무시한 적이 있지를 않아요. 무슨 계명이니까 쭉 하니까 이런 거 이런 일이다. 그거 다 지켰습니다. 그러나 너가 부족한 것이 하나 더 있다. 네 재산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를 주고 나를 따르라 그랬어요. 그리고 또 사마리아인의 비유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고 지켜보니까 시행을 해보니까 그게 안 돼서 아 이거 내가 잘못했네 이거 고치고 그러신 분이 아니요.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한 말씀 한 것을 끝까지 계속 그 하나님의 말씀은 온전하기 때문에 1.1핵이라도 그 잘못된 게 없기 때문에 영원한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 그 여기 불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오늘날 그런 말을 조심해야 돼요. 그냥 믿기만 하면, 마음으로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하는 그 말씀을 우리가 조심해서 드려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계명을 무시해도 된다는 식으로 받아들여서는 큰일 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법, 하나님의, 그러니까 요 마태복음 7장에도 나오죠. 내가 이 분부한 말씀을 잘 지켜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고 그것을 지키지 않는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와 같다. 이게 불법이라고 하는 것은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것이나 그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렇게 한 것처럼 불법은 하나님의 계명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불법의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여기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뭐 성도 간에 서로가 아기자기한 사랑이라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에 대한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으로 믿기만 하면 다 구원받고 복받고 한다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무시한다는 말이에요. 그게 사랑이 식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계명에 대한 사랑이 식어 없어져 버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불법의 성함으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없어지고 하나님의 계명에 대한 사랑이 없어지고 무시하게 되고 그런 것을 마지막 때 그런 증상이, 그런 징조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날 딱 맞는 말씀 아닙니까? 그래서 끝까지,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
아멘.
그게 모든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계명을 무시하고 그렇게 마음으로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는 그런 것으로 휩쓸려도 너희는 그리 휩쓸리지 말라는 것이요. 하나님의 법도를 잘 지키고 그 법도 안에서, 하나님의 계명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안에서 끝까지 견뎌라. 그런 자가 구원을 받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멘.
이 천국 복음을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예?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을 선 것을 보거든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유다는 여기서 종교 지도자들이 있는 곳을 말하는 것입니다. 종교의 가장 그 중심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종교의 모든 지도 본부가 있는 곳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성도들을 가리킨다는 말이요. 그럴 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얼른 거기서 빠져나오라 그런 얘기요. 빠져나와서 산으로 도망하라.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산으로, 내 영혼을 살리는 그러한 산으로, 그런 교회로 얼른 도망와라. 도망와라. 물질에 얽매이지 말고 세상 인정에 얽매이지 말고 밭에 있는 자들은 겉옷을 가질러 체면이나 인정에 얽매이지 말고 얼른 거기서 도망쳐 나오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라. 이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다 했는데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그날에는 그럼 뭐 결혼도 하지 말고 그냥 있어야 됩니까? 그런 얘기가 아니라 신앙의 아주 유약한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초신자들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요. 내 영혼이 태아와 같은 그런 아주 어린 상태, 내 영혼이 젖먹이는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어린 상태에 있는 자들이 마지막 때 분별력이 없으니까 화를 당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 예를 들면 금년 초에 우리 여기 앞에서 박 어느 분이 우리 할머니가 교회에 나오셨잖아요. 그래서 얼마 동안 이렇게 나오셨어요. 그리고 은혜를 받고 아주 좋아하고 오셨는데 교회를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심방 가보니까 아, 우리 아들이 서울에 있는 우리 아들이 와가지고 교회 나가면 못 쓴다고 했다고? 천주교로 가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천주교로 가는 거예요. 못 나오고요. 교회 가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분이 분별력이 있더라면, 신앙은 오래돼서 잘 이렇게 말씀에 성장이 있고 그 분별력이 있더라면, 아니야, 교회 가야 돼. 거기 교회 진리의 말씀이야. 무슨 소리야? 너도 교회 나와. 아, 이렇게 해서 끌어야 되는데 아들이 그러니까 그런 줄 알고 그렇게 딱 교회를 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이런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린아이예요. 태아 그 젖 먹이는 자들에게, 젖 먹이는 자들 또 아이 밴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라 하는 말은 내 신앙이 지금 아주 어려서 그런 분별력이 없는 그런 영적인 상태, 그런 사람들에게 마지막 때는 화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왜 그러냐면 천지 사방에 교회는 많고 하나님의 종이라는 사람들은 많고 하니까 분별력이 없으면 아무 데나 간다는 말이에요. 이 사람이 끌면 이리 가고 저 사람이 끌면 저리 간다는 말이에요. 그 사람이 가지 말라면 또 친척들이 가지 말라면 안 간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 얼마나 큰 화입니까? 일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그런 아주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인데 그 기회를 놓쳐버리는 것이요. 물론 그가 천주교에 가서 구원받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우리 믿는 우리 개신교에서는, 천주교에서는 구원받기 어렵다고 보거든요. 어렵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마지막 때, 그러니까 우리가 얼른 신앙생활 이렇게 잘 할 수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고 진리를 많이 알고 영적으로 아주 잘 무장해서 아주 견고하게 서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분별력을 꼭 가지셔야 되는 것입니다. 가져요. 그래서 이 어린아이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라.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때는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는요, 바로 눈앞에 생명의 말씀이 증거되는 그런 그 교회가 있고 그래도요, 갈 수가 없다는 것이요. 가게 놔두지를 않아요. 별의별 것으로 다 가로막고 함정을 파고 올무에 얼먹이 매놓고 인정으로 얼먹 해놓고 해서 가지고, 그리고 그 교회 가면 이단이야. 그 교회 가면 안 되는 거야. 개신교회 가면 안 되는 거야. 천주교로 와야 돼. 이렇게 하면서 갈 수가 없게 만들어요. 가고 싶어도 눈앞에 뻔히 보여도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참 교회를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마지막 때에 징조를 하는 것입니다. 그게 환난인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는 다른 게 환난이 아니라 그게 환난인 거예요. 그게 큰 영적인 환란인 것입니다. 물론 세상의 환란도 있고 마지막 때는 이런 영적인 환란도 있는데 동시에 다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반드시 꼭 재림을 하시고 세상을 심판하시러 재림을 하시고, 그럴 때 무조건 오시는 것이 아니라 이런 징조들을 잘 보이고 이렇게 오시는 것입니다. 그런 거로 징조를 잘 깨달아서 우리가 마지막 때 정신 차려서 미혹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끝까지 믿음을 잘 지켜야 될 줄로 압니다.
아멘.
끝까지 하나님의 계명 안에서, 하나님의 법도 안에서, 다른 사람들은 다 자기 기분 좋은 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편한 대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지만은 끝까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로 이렇게 살아야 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다른 사람이 비웃건 말건 끝까지 산에서 방주를 지어가지고 구원받듯이, 하나님의 계명을 명심하고 그렇게 준행을 하면서 구원받듯이 우리는 마지막 때 그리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